안녕하세요. 도자기 공장 공장장은 김 공장장이다. 줄여서 도공김 대표 김준성입니다. 지금부터 어린이 도예교실 어린도공 프로그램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어린도공은 취학 전 아이들이 즐겁게 도자기를 만들고 재미있는 체험을 할 수 있는 도자기 공예 교육 프로그램입니다. 어린도공은 네 가지 특별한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알아볼까요? 신나는 수업 시간에 도자기 재료와 교감하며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여 멋진 작품을 완성하게 됩니다. 그럼 어린도공의 특별한 이 네 가지 장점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. 신나는 수업. 수업의 집중을 위해 재미있고 신나게 진행합니다. 흥미가 있어야 배움도 있다는 생각을 담아 동작 하나하나를 재미있게 구성하였습니다. 하지만 재미있게 진행하더라도 만드는 게 너무 어려우면 집중도가 떨어집니다. 어린도공 도자기 만들기는 아이들의 연령별 발달에 맞는 난이도로 구성되어 아이들이 어려움 없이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재료와 교감. 도자기를 만드는 찰흙은 다른 클레이 재료보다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. 도자기 찰흙을 필요한 모양으로 주무르고 두르고 떼었다가 붙이기도 하면서 아이들은 자신의 손 힘을 인지하고 재료에 자신의 의지를 관철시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손의 움직임대로 모양이 변해가는 찰흙을 느끼면서 문제 해결의 과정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. 그 과정 하나하나 경험함으로 차분함과 인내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도구. 어린 도공 수업에서 사용하는 도구들은 모두 안전한 재료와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. 도공김에서 자체 개발한 다양한 도구를 경험하여 상황별 문제 해결 능력도 기를 수 있습니다. 멋진 작품. 자신이 정성을 들여 만든 도자기의 완성품을 받게 되면 아이들은 성취감과 만족을 흠뻑 느낍니다. 어린도공에서 만드는 모든 작품은 실생활에서 직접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일 년 동안 만들어보는 작품들을 볼까요? 어린도공 수업 일 년 동안 수저받침, 접시, 공기, 수저통, 대접, 물컵, 주전자, 액세서리, 반찬기, 도자기 인형 등 여러 가지 생활에 함께하는 물건들을 직접 만들게 됩니다.
지금까지 어린도공의 네 가지 특별한 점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도공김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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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도공김 점 컴 D O G O N G K I M 점 컴 카카오 페이지 검색에서 도공김, 페이스북 도공김 페이지를 통해서 소식과 정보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어린도공 어린이 도예교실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아이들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경험을 선사할 것을 감히 약속드립니다. 도자기 공장 공장장은 김공장장이다. 줄여서 도공김 대표 김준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